오늘은 <clears throat> 오랜만인가? 입시 뉴스를 한번 몇 꼭지를 가져왔는데요.
예.
중간중간에 이렇게 입시 뉴스를 한 번씩, 네, 이 뭐 엄청난 거창한 뉴스는 많이 없어요.
음,
입시 뉴스는.
예.
네, 중간중간에 깨알 같은 뉴스들이 있는데.
예.
근데 첫 번째 뉴스가 <clears throat> 이건 좀 중요한 부분인데 실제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음, 그렇죠.
뉴스를 보니까 2025년도 고교학점제 전면 시행에 맞춰가지고 수능을 절대평가로 변화하겠다라고 하겠다 발표한 게 아니라 변화를 할 수 있을까라고 평가원에서 이제 개편을 하는 연구에 착수했다고 하거든요.
음, 음,
지금 절대평가, 지금 이제 수능은 이제 상대평가로 지금 그걸로 지금 대학교를 가냐 마냐 지금 하고 있는데 절대평가가 된다.
그렇죠. 음.
이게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게?
이게 계속 나왔던 소리거든요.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말하면 좀 비판적일지 모르겠는데, 그 좀 뜬구름 잡는 소리입니다. 쉽게 말해서. 그 항상 뭐 교육에 대해서 뭐 참교육을 해야 되겠다고 하는데, 이렇게 바뀌면 애들은 엄청 곤욕입니다. 솔직히. 그러니까 뭐 듣고 싶은 거 듣고, 뭐 전체적으로 수능을 그냥 자격제로 해서 뭐 대학교에 맡기겠다. 맡겨보세요. 공부하기 더 힘들지.
그래도 지금 2025학년 5년도 되면 고교 학점제가 전면 시행되는 건 사실이거든요.
예, 예,
그렇게 되면 이제 학생들이 학점들을 이제 학교에서 알아서 이제 과목을 개설하고 거기서 수강을 하고 하기 때문에 이게 전국 단위의 일률적인 수능 시험의 문제점은 분명히 이제 대두가 될 거고요.
음, 음, 네,
그전에는 고교학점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할 말은 계속 이렇게 이런 말이 나와서도 시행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할 말이 없지만 고교학점제가 전면 시행되면은 이 얘기가 지금 아예 타당성 없는 말은 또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음. 아니, 고교 학점제를 하겠죠.
예,
이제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 뭐 수능을 지금 아까 보니까 뭐 그 일반 자격 요건으로 하겠다. 뭐 이게 이제 문제인데 쉽지 않을 겁니다, 이게.
예, 예.
예, 왜냐면 또 그러면은 첫 해 하고 나면은 문제가 되는 건 또 어떻게 분배를 하느냐. 뭐 대학교에 맡기겠다는데 대학교에 어떻게 보면 공부를 해야 되느냐. 이런 말이 계속 나왔었거든요.
이제 대학별 고사를 치르는 거죠.
예, 예,
이제 뭐 저기 뭐 논술이라든지 면접이라든지 아니면 대학별로 어떤 뭐 필기 시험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는 있겠죠.
예, 음,
이게 말씀하신 대로 쉽지는 않겠지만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이슈들이 지금 고교학점제라는 이슈가 발생이 되면 조금 가능성은 조금은 이제 옛날보다 더 높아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네, 음,
근데 이렇게 저는 이제 이렇게 바뀌는 얘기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피곤합니다, 이제.
그렇죠.
저희도 이제 초중고등학교를 다 졸업하고 그것도 벌써 꽤 오래전 옛날인데 그때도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저기 원장님하고 저하고도 시험 형태가 달랐고 또 저희 이후로도 또 여러 가지로 막 수시 뭐 저거 입학사정관 뭐 온갖 그런 것들 다시 내신 순 아우 지금도 안 그래도 복잡한데 또 계속 바뀌고 하는 것들은 너무 피곤하다.
네, 네, 그렇죠. 음,
저는 그냥 평가원은 그냥 하던 대로 평가만 잘했으면 좋겠어요.
예, 뭐죠.
제발 우리나라 좀 이렇게 좀 교육 정책 계속 바뀌는 거.
그렇죠. 이게 뭐 백년 대계라고 하는데 이거 5년마다 바뀌고 뭐 3년마다 바뀌고 뭐 계속 그러고 제가 수학을 가르치지만 수학 바뀌는 건 짜증납니다. 정말로. 똑같은 진도에서 빼고 놓고 빼고 놓고 뭐 그러면 더 잘합니까? 아휴 참 애들만 힘들어요. 좀 혹시라도 여기 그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좀 제발 좀 안 바꾸고 좀 이래서 뭐 우리나라 교육이 발전했어요?
예, 예전에, 이거 지금 프랑스의 바칼로레아, 영국의 A레벨, 그다음 미국 그 SAT도 절대평가, 이제 자격시험이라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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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예전부터 그렇게 해오던 거 우리는 안 해오나고는 이제 와서 또 이걸 따라한다고.
예. 우리나라 교육제도 절대 나쁘지 않습니다. 자꾸 미국 배우려고 그러는데 미국보다 나은데 뭘 배워요, 배우기는. 예,
예, 이대로 그냥 이 정도로 어쩌면 가능성이 있다.
예, 예.
이 정도로 넘어가겠습니다.
조금 딴소리를 빠졌었네요.
<laughs> 그리고 이건 또 아주 또 깨알 틈새 뉴스인데요.
예,
<laughs> 원서비가 이제 비싸잖아요. 이게 이제 원서비를 세액 공제해주겠다는 <laughs> 학부모님들에게 좋은 즐거운 소식. 세액 공제 물론 이제 입시라는 게 평생 한 번 자녀에게 해주는 거라서 돈이 아까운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그 돈이라도 부담스러우신 분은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이게 이제 수능이 4만 원 얼마라고 하고 저 수시 원서 이런 게 5만 원에서 10만 원까지 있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6개를 쓰니까 뭐 많이 들어가죠.
예.
그리고 또 뭐, 예, 뭐 면접비도 뭐 들어가는 데도 있고 막 아유, 또 이제 그 저기 예체능계는 또 들어가는 실기비도 있고 그렇습니다.
한 방에 몇십만 원 나가는 거죠. 예, 예. 근데 대학 입장에서는 이제 학생들이 오면은 이제 이걸 처리해주고 하는 일들을 해야 돼서 비용이 발생은 하겠죠.
예, 물론 발생하겠죠.
예. 근데 조금 비싸다.
예,
예, 그래서 세액이라도 공제해주자. 이런 입법이 있었다라는 깨알 뉴스였고요.
음, 이게 뭐 도움이 되겠습니까 이거? <laughs> 솔직히.
그냥 기분 좋은.
예,
작년에 대입 세 번째 뉴스인데요. 대입 수시 내신에서도 문과가 이과보다 불리했다.
예.
이건 통합교과 얘기 이제 나오는데 내신에서도 그렇다는 거죠. 수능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과 애들이 내신이 따기는 좀 더 힘든데 잘하니까요. 또 그리고 또 최저가 있으면 그것도 맞춰버리니까 이과 애들이 뭐 잘하는데 잘 가는 건 당연한 거고.
네.
그리고 이게 문제점이 뭐냐면 지금 문과가 인원이 더 많아요. 대학에서 뽑는 게. 그럼 줄이고 이과를 늘리면 자동으로 해결될 부분을 안 하고 있으면서 자꾸 하려고 그러니까 문제죠. 역행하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근데 어쨌든 이과가 유리한 거 나쁜 건 아닙니다. 잘하는 애들이 잘하는 건데 뭐 그게. 그리고 문과가 불리하다고 그러는데 문과 인원이 더 많다니까요. 대학 지역 정원이.
이 수학 때문에 좀 더 그런 거겠네.
그렇죠. 수학에서 많이 밀리죠.
예.
그러니까 뭐 지금 올해 6월 평가원 같은 경우에도 이과 쪽 애들이 거의 1등급을 거의 뭐 휩쓸어 버리니까
예.
또 문과는 문과대로 가면 되고요.
네. 하여튼 이 올해 작년부터 올해 계속 이 통합교과 이게 계속 지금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예.
문과 학생들은 좀 이런 거 참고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과라서 그런 게 아니라 어쨌든 이과가 많아지는 게 그 나라를 위해서 지금 좋은 겁니다. 좀 정확하게. 근데 문과가 느는 게 당연한 겁니까? 근데 10년 전만 해도 문과가 70%였는데 이게 말이 되냐고요, 지금 시대에 역행하는 건데.
음,
불리한, 이제 문과 쪽에 있는 불리한 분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별로 안 불리합니다. 예.
정원이 많고, 예,
예. 이제 학교 레벨을 이제 생각하면 똑같은 레벨의 점수라도 레벨에 더 높은 쪽으로 이제 해서 이제 교차 지원해서 가기 때문에 문과가 불리하다 생각할 수 있는데 엄밀히 따지면 불리한 게 아닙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예, 예.
자, 그 다음 마지막 뉴스. 이건 또 이것도 간단한 깨알 뉴스인데요.
예.
이게 옛날부터 있었던 얘기예요, 이게.
그렇죠.
농어촌 대입 전형 노린다. 읍면 지역 찾는 맹모들. 이제 요게 이제 <laughs> 다른 거라기보다는 읍면 지역의 맹모들이 가서 자녀들을 거기다 해가지고 농어촌 대입 전형을 이제 따는 거, 그건 옛날부터 있었던 얘기인데, 이게 이제 부동산하고 <laughs> 맞물리면서 부동산 업계에 따르면 농어촌 전형이 가능한 지역들은 주택수가 증가하면서 이제 거래량이 늘어난다.
네. 음, 음,
거래량이 늘어나면은 당연히 가격이 집값이 올라가겠죠.
그럴까요?
아닌가요?
<laughs> 어쨌든 뭐 이제 어느 정도 수요는 늘어나겠죠.
예.
근데 이게 딱 그건 아세요.
예.
이제 만약에 서울권에서 만약에 했는데 내신이 안 좋으면 어차피 정시해야 되는데 예, 딱 그 지방으로 갔을 때 거기서 어영부영 해갖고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전교 한 1, 2등 이 정도 하면은 서울권에서는 그거 등수를 못 하니까 갑니다, 확실하게. 그렇게 자신 있는 분들은 나가셔도 됩니다. 예. 실제로도 받고. 예.
농어촌 전형도 전교 1등까지는 아니더라도 하여튼 상위권 안에 들어야지 이제 좋은 이제 좀 더 좋은 성적을 이제 학교를 갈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렇죠. 농어촌 전형 같은 경우.
근데 중요한 건 이거는 다 혹시나 궁금하실까봐 이제 말씀드리는데, 학생만 거주할 때는 12년을 살아야 돼요.
음.
그다음 초중고 중에서.
예.
그다음에 학생 부모가 같이 거주하려면 중고 합쳐서 6년을 살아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가야 되는 거죠.
예.
이거는 <laughs> 쉬운 결정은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중학교 1학년, 6년이면 중학교 1학년 때부터 가면 되는 거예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가면 되니까 이게 쉬운 결정은 아니긴 한데요.
예. 그러니까 대학을 위해서라면 뭐 제 아는 사람은 중국을 그렇게 저기 특례하려고 진짜 간 사람이 있어요. 예, 지금 5년 된, 5년인가 6년 된 것 같아요. 예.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제 약간 전원 생활을 <laughs> 하시고 싶은데 자녀 교육도 이렇게 해가지고 그 정도 두 개를 짬뽕하면은 <laughs> 그런 거는 좀 <laughs> 괜찮을 것 같긴 한데요.
음, 예. 그건 뭐 좋네요, 그거는.
네, 알겠습니다. 이번 입시 뉴스는 7월달 입시 뉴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